어, 네, 안녕하세요. 이번 저널 미팅 발표를 진행하게 된 고려대학교 지능형 신경공학 연구실 소속 이준석입니다. 저는 오늘 쥐에게서 어, scalp 이이지를 측정하기 위한 전극 개발에 관한 논문 두 편에 대해 발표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쥐에게서는 대부분 invasive한 전극을 사용하여 수술을 통해 전극을 삽입하여 EEG 데이터를 측정하는데, 최근 제가 쥐 이이지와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면서 어, 사람의 경우에는 이씨이오와 같이 두드러진 패턴을 보여주는 패러다임을 통해 그 전극이 신호를 제대로 측정하는지 검증이 가능한데, 쥐는 어떠한 방식으로 전극이 뇌파를 제대로 측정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지 궁금하여 논문을 조사하기, 조사하던 중 이 쥐에게서 scalp 이이지를 측정하는 전극을 개발하는 연구가 흥미로워서 저널 미팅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첫 번째 논문은 Development and Experimental Validation of a Dry Non-Invasive Multi-Channel Mouse Scalp 이이지 Sensor Through Visual Evoked Potential Recordings 라는 제목의 논문으로 Sensors에 게재, 게재된 논문입니다. 어, 논문 인트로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설치류, 특히 쥐의 뇌파는 신경생물학적 현상을 이해하기 위한 주요 정보를 제공하며 최근 출생 후 신경 네트워크 발달, 뇌질환 분석과 같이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하게 연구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이지, 이이지 신호 특성은 센서를 두피에 배치하는지, 두개골에 배치하는지, 뭐 뇌에 배치하는지 등 어느 위치에, 배, 어느 위치에 배치하냐에 따라 크게 달라지며 많은 연구들에서 다양한 위치에 배치된 이이지 전극을 제안하였습니다. 대부분의 연구에서는 정상 및 질병 모델에 대한 외과 수술의 유익한 접근, 접근성을 기반으로 침습적인 이이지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였습니다. 하지만 비침습적 이이지의 경우 동물을 사용한 연구가 일반적이지 않으며 비침습적 두피 이이지 시스템은 인간 및 기타 동물을 위한 비침습적 패러다임에 적용할 수 있는 효과적인 도구가 될 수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어떠한 수술적 절차도 거치지 않고 생쥐 두피에 부착하는 다채널 드라이 센서를 제안하여 어, 센서의 개발은 주로 인간 이이지 채널의 연구 결과를 기반으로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전극 표면을 여러 개의 스파이크로 구성하여 전기 전도성 및 고정력을 향상시키거나 전극 내부에 스프링을 삽입하여 기하학적 일치를 촉진하여 임피던스를 높이는 등의 방식을 채택하여 전극을 개발하였다고 합니다. 네, 다음은 전극 개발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전극은 측정이 이루어지는 어, probe head, 그리고 스프링, 그리고 스프링을 감싸는 배럴로 구성됩니다. 그림을 보시면 이 배럴에 스프링을 넣고 그 위에 probe head를 결합시켜, 어, 결합시키는 구조입니다. 사실 스프링 구조가 선행연구를 기반으로 사용되었다고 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획기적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무래도 사람마다 머리 구조도 다르고 머리에서 튀어나온 부분과 들어간 부분, 특히 귀 주변과 같은 경우엔 이 캡을 쓰다 보니까 전극이 제대로 밀착이 안 되기도 하는데, 스프링을 사용함으로써 모든 전극이 어, 사용자의 머리에 알맞게 고정이 되고 그 스프링의 압력으로 인해 전극이 머리에 잘 밀착되어서 임피던스도 낮게 유지가 된다는 결과가 있기에 좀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어, 물론 이에 따른 고통이나 뭐 다른 문제가 있는지는 관련 논문 조사를 조금 더 수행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전극 열여섯 개를 제작하여 판에 고정을 시켰습니다. 어, 전극의 경우에는 한 개의 그라운드, 그리고 한 개의 reference, 어, 한 개의 아, 열네 개의 recording 전극으로 구성되며 그라운드는 가장 멀리 떨어진 이 전두엽 부근에 가장 멀리 떨어진 부근에 어, 위치하고 어, reference 경, reference의 경우에는 저자들이 이제 실험 목적에 따라 좀 알오아이를 설정하고 알오아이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전극을 reference로 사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어, 쉽게 생각해서 에스에스브이피의 경우 주로 후두엽에서 두드러지게 관찰되기 때문에 가장 멀리 있는 이 전두엽의 전극, 뭐 예를 들어 이 번 전극을 reference로 사용하면 되는 방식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본 연구에서도 시각 피질과 관련 있는 어, 후두엽을 알오아이로 설정하고 이 번 전극을 reference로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실험은 이 움직임에 의한 노이즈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 쥐의 머리를 고정한 상태로 전극을 그림과 같이 어, 위치시켜서 측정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이 쥐의 머리털을 모두 제거하고 어, 건식으로 측정하였다고 합니다. 네, 전극을 검증하는 실험에는 visual evoked potential 패러다임을 사용하였습니다. 실험하는, 실험에는 열한 마리의 쥐가 사용되었습니다. 어, 실험 패러다임에 대해 말씀드리면 우선 쥐를 암실에 넣고 십 분 동안 적응기를 가졌습니다. 이후 photo stimulation, stimulator, 즉 이 광자극기를 사용하여 빛을 제시하였습니다. 광자극기는 쥐의 눈을 기준으로 이십 센티미터 거리에 고정되었으며 어, 흰색 빛을 제공하였다고 합니다. 빛은 총 이백 번 반복해, 반복하여 제시되었고 빛이 제시된 후 십 초의 회복 시간이 제시되었다고 합니다. 어, 실험 중 EEG 데이터는 오백 헤르츠의 sampling rate로 측정되었으며 오에서 백 헤르츠 bandpass filtering과 육십 헤르츠 notch filtering만을 수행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네, 다음으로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자들은 논문의 결과를 소개하기에 앞서 해당 결과가 이전 논문들의 결과들과 직접적인 비교는 어렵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쥐의 scalp에서 브이이피를 측정한 어, visual evoked potential, 이 브이이피를 측정한 연구가 거의 없기도 하고 실험 프로토콜, 뭐 전극 위치 등이 모두 다르기 때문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결과를 보시면 이 해당 결과는 십사 번 채널에서 측정된 VEP 신호이며 모든 쥐와 모든 trial의 평균 결과를 나타냅니다. 또한 자극 시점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이백 밀리세컨드에서 어, 플러스 오백 밀리세컨드까지의 구간을 나타냅니다. 결과를 보면 신호는 자극이 주어진 직후 이 잠시 동안만 변동한 뒤 안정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선행연구와 유사하게 이 양수와 음수의 교대 피크가 분명하게 관찰되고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저자들은 이 플래시 강도, 속도 및 마취 수준과 같은 여러 변수가 이 VEP 반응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에 여러 방면으로 추가 연구는 필요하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음 결과는 이 peak latency를 고려한 topo, topographical 분석 결과입니다. 어, 쉽게 생각하시면 신호 진폭에 따라서 이 어느 채널이 활성화되는지를 공간적으로 비교한 결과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자들은 이 뇌 구조는 여러 부분으로 나뉘며 <clears throat> 각 부분은 인지, 시각, 청각, 운동, 언어를 포함한 특정 기능을 관리하며 이차형 지형, 지형도는 이 뉴런 활동을 반영하며 어, 대규모 네트워크 측면을 제공할 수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해당 분석의 경우에는 전처리가 추가되었는데 앞선 필터링과 더불어 이 Common Average, Common Average Reference, 이 씨에이알이 추가로 수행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앞선 분석과 마찬가지로 모든 피험자, 모든 trial의 평균을 계산하였으며 전극별 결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본 결과를 보면 여섯 가지의 구간으로 나타내, 나누, 나누어져 있는데 쉽게 피삼백의 개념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엔원, 엔투, 엔쓰리, 피원, 피투, 피쓰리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구간 선정의 경우 어, 열한 마리의 생쥐의 브이이피를 계산한 뒤 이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을 계산하여 선정하였다고 합니다. 어, 자세한 설명이 없어서 뭐 모든 trial을 따로, 따로 분석했는지 아니면은 쥐마다 평균을 해서 열한 마리의 쥐로부터 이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을 계-, 계산하였는지에 대해 좀 확인하기는 어려웠습니다. 아무래도 전극 검증이 주된 목적이고 브이이피 자체가 큰 신경생리학적 의미를 가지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별다른 해석은 없고 어, 저자들이 언급하기를 뇌 전두엽은 좀 인지기능과 관련이 있고 후두엽은 시각 피질로 알려져 있어서 어, 브이이피 반응이 이 전두엽과 후두엽에 activation 되는 것이 이제 성공적으로 좀 실험이 진행되고 전극이 검증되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각 채널별 브이이피 반응을 시각화한 결과입니다. 해당 결과는 이 각 채널별 모든 trial의 평균 결과를 나타내며 저자들은 이 좌반구와 우반구가 좀 대칭적으로 측정이 되었고 전두엽, central, occipital에서 그룹 간에 좀 유의미한 패턴을 보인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개발 전극이 좀 측정이 잘 되었다라고 저자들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 결과는 time frequency 분석 결과입니다. 뇌파의 경우 주파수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기에 피삼백과 같은 시, 어, 시간적 영역에서의 분석과 더불어 frequency domain에서 신호 검증 역시 중요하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왼쪽 결과는 이 십사 번 채널의 grand average 결과를 나타내며 세타, 알파, 그리고 low 베타 대역에서 좀 activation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결과는 time frequency distribution 결과의 이 코모, 콜모, 콜모고로브 거리 결과를 나타냅니다. 어, 두 분포 간 거리 차이를 계산하는 방식으로 일종의 Euclidean distance와 같은 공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간은 크게 A와 B, C 세 구간으로 나뉘고 이 A 그 결과 같은 경우에는 A와 B 간의 difference, 그리고 B 결과 같은 경우에는 이 A와 C 간의 difference, 그리고 C 결과 같은 경우에는 B와 C 간의 difference를 나타냅니다. 저자들은 이 모든 채널에서 일관된 변화가 나타나므로 어, 개발 전극이 모든 채널에서 장, 잘 측정되었다고 단순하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전극 개발에 초점을 둔 연구이다 보니 연구 결과나 해석에 관련해서 자세한 설명이나 언급은 없었던 것이 본 논문의 아쉬운 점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쥐핵에서 scalp 이이지를 측정할 수 있는 전극을 개발함과 더불어 제가 관심이 있었던 이 쥐핵에서 나타나는 두드러진 이이지 패턴, 즉 이 전극 검증 등을 브이이피를 통해 쉽게 할 수 있다는 점을 알게 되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논문은 어, 삼십이 채널 마우스 EEG Visual Evoked Potential이라는 제목의 논문으로 Journal of Neuroscience Methods에 게재된 논문입니다. 어, 이전 연구는 뇌에 열네 개의 채널을 부착했다면 본 논문에서는 보다 많은 서른두 개의 채널을 시도한 연구입니다. 어, 본 논문의 인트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쥐는 시각 및 청각의 손상과 퇴행성 과정을 연구하기 위한 전임상 모델입니다. 브이이피의 측정은 어, 시각 경로의 시각 기능에 대한 준 비침습적 평가를 가능하게 하며 일반적으로 생쥐에 이러한 evoked potential은 바늘 전극 또는 두개골 이식 전극으로 측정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식은 제한된 수의 전극에 의존하므로 두개골 전체의 브이이피 분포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를 제공하지 않고 바늘 전극은 일관된 기록 위치를 보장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한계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thin film 어, 전극 배열은 이러한 한계를 일부 보완할 수 있으며 쥐 두개골에서 브이이피 지형을 평가할 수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저자들은 이 삼십이 채널의 thin film 전극을 배, 배, 전극 배열을 사용한 브이이피 평가와 관련해서 세 가지 질문을 답하는 데 관심이 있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전극 배열이 공간 분해능 측면에서 얼마나 브이이피 지형을 잘 분해하고 이것이 다른 참조 방식의 선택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이고, 두 번째는 신호 품질 및 신호 대 잡음비를 최적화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디지털 필터 매개 변수와 이것이 브이이피 구성 요소에 미치는 영향, 마지막으로 양질의 신호 대 잡음비를 유지하면서 브이이피를 빠르게 평가할 수 있도록 전체 측정 시간을 단축하는 방법임, 방법입니다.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을 제공하기 위해 쥐 두개골 표면에서 서른두 개의 thin film을 사용하여 어, 브이이피를 기록하였으며 공간 해상도와 참조 방법이 브이이피의, 브이이피 이 topography에 미치는 영향을 테스트하고 다양한 필터 매개 변수의 효과를 테스트하고 기록 시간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 아홉 개 서로 다른 자극 간 간격, 즉 아이에스아이의 브이이피를 비교하고자 하였습니다. 즉, thin film을 사용하여 생쥐의 감각 유발 전위를 평가하고 비교할 수 있는 표준화된 방법을 개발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임을 저자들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수컷 두 마리, 암컷 열 마리, 총 열두 마리의 쥐로부터 데이터를 취득하였습니다. 실험에 앞서 전극 삽입 수술을 위해 쥐에게서 마취를 진행하였으며 마취제는 제가 일전에 저널 미팅에서 isoflurane과 함께 발표드린 적이 있는 이 케타민 xylazine이라는 마취제를 사용하였습니다. 마취제 투여 이후 발가락을 핀치, 즉 이 꼬집어서 반응이 있는지를 확인하였고 반응이 없으면 의식을 잃은 것으로 판단하여 수술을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이이지 전극은 서른두 개의 thin film 전극이었으며 오른쪽 그림과 같이 생겼다고 합니다. 해당 전극은 이 두개골 위에 삽입하였다고 하고 reference 채널은 저도 생소한데 쥐의 코 위에 이 은색 와이어를 삽입하여서 reference 채널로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쥐에게서 주로 reference를 neck, 즉 이 목에 전극을 삽입하여 사용하는데 이는 이 씨이지 신호가 많이 유입되어서 이이지 신호를 오염시킬 수 있기에 코에 reference 전극을 사용하는 것이 선호된다고 저자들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브이이피 측정을 위한 광자극 관련 내용입니다. 해당 연구에서는 이 엘이디 stroboscope라는 제품을 사용하였으며 오른쪽 그림과 같이 생겼고 매우 조용하고 짧은 플래시를 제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실험은 역시 마찬가지로 암실에서 진행하였다고 하고 이 챔버는 아이에이씨 어쿠스틱이라는 회사에서 개발하였다고 언급되어 있는데 어 제가 찾아보니까 아마 이 그림과 같은 방을 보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어 세상에서 가장 완벽하게 소음을 차단하는 방, 가장 조용한 방, 이런 방을 만드는 회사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만 정확히 어떠한 챔버를 사용했는지 사진이나 뭐 모델이나 정보 이런 것이 없어서 그냥 이러한 좀 검증된 실험실에서 만든 어, 기관에서 좀 만든 챔버에서 실험을 진행하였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광자극기는 앞선 논문과 유사하게 이 쥐로부터 삼십 센티미터 앞에 설치하였으며 어, 오 분의 적응 기간을 두었다고 합니다. 다만 이 앞선 논문과 다른 점은 앞선 논문은 쥐가 깨어있는 상태에서 머리를 고정하고 데이터를 취득하였는데 본 논문에서는 쥐가 마취되어 있는 상태에서 데이터를 취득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은 이제 실험 조건인데 어, 먼저 빛 자극 세기를 열세 단계로 조절해가며 실험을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빛의 단위는 저도 생소한데 이 루멘, 이 엘엠, 이 루멘이라는 경우에는 이 빛의 세기를 나타내고 이 microsecond 같은 경우에는 지속 시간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 삼천 루멘을 사용하였는데 일반적으로 엘이디 전등이, 어, 집에 일반 가정집에 있는 엘이디 전등이 뭐 팔백에서, 어, 엄-, 매우 밝게는 이천 루멘 정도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삼천 루멘이면은 매우 큰, 매우 밝은 임-, 밝음을 나타내는데 실질적으로 지속 시간이 영 점 오 microsecond 이런 식으로 매우 짧아서 최종적으로는 이 영 점 영영일오에서 육 점 일사의 어, 루멘 세컨 이 에너지를 가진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열세 개 자극 강도는 쉽게 삼천 루멘에서 어, 이의 마이너스 일 승, 이의 영 승, 뭐 이의 일 승, 이의 이 승, 이의 삼 승에서 이의 십일 승까지 값을 곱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자극 간 간격, 즉 이 빛과 빛 사이의 간격 같은 경우에는 이 아홉 가지 조건을 사용하였는데 어, 쉽게, 어, 뭐 영 점 이오 초, 영 점 삼 초, 영 점 사 초 이렇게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이렇게 아홉 가지의 조건을 사용하였고 뭐 이 기준을 선정한 특별한 이유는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 빛은 총 백오십 번 반복하여 제시를 하였다고 합니다. 이이지 분석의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진행되었습니다. 우선 십 차 버터워스 필터를 적용하였는데, 어, 쥐의 이이지 데이터 분석을 조금 더 논문 조사를 해봐야겠지만, 어, 조금 높은 차수의 필터를 적용하였습니다. 주파수 밴드의 경우에는, 어, 별도로 언급을 안 드렸는데 뒤에 분석마다 조금씩 상이하여서 결과를 말씀드리면서 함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일 킬로헤르츠의 downsampling을 진행하였고 re-referencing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듯이 re-referencing 방법도 네 가지를 반복, 네 가지를 비교하였는데, 우선 처음은 이 코 위에서 측정한 이 reference, 측정, 코 위에서 측정한 전극을 reference 전극으로 하여서 이 referencing 한 방법, 즉 이 nose referencing 방법과, 두 번째는 이 저희 연구실에도 흔히 사용하며 이 모든 채널의 평균값을 reference로 사용하는 CAR, 세 번째는 이 모든 인접한 채널 간의 difference를 사용하는 어, bipolar referencing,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이 Laplacian을 기반으로 어, local을 설정해서 예, average를 이 local 간의 average를 reference로 사용하는 이 local average referencing 방법을 사용하였습니다. 네, 따라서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결과는 열두 마리 쥐에게서 측정한 EEG 신호를 나타내며 어, 파워 스펙트럼 역시 유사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브이이피는 이 시각피질 위에 이 시각피질 위의 영역에 있는 후두엽 전극에서 어, 모든 쥐에게서 동일하게 관찰되었고, 작은 브이이피는 이 전두엽에서 관찰되었다고 합니다. 어, 해당 분석의 경우 일에서 오십 헤르츠 band filter를 적용한 데이터이며, 빛의 조건은 이 오백십이 microsecond와 삼천 루멘, 그리고 이 초의 ISI 조건에서 취득한 데이터라고 합니다. 또한 이 bandpass filter의 경우 high cut 헤르츠, 즉 이 low pass filter죠. 이 high cut 헤르츠를 변경해가며 피삼백을 도출한 결과를 함께 첨부하였습니다. 저자들은 이 high cut 헤르츠에 따라서 어, 모양의 변화는 없고 이 고주파 노이즈가 점차 줄어든다. 즉 보시면은 이십오 헤르츠의 경우에는 이 좀 신호가 선이 깔끔한 반면 삼백 헤르츠의 경우에는 이 한 선에서도 이 좀 자글자글한 이런 고주파 노이즈가 유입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어, high cut 헤르츠가 좀 작아질수록 고주파 노이즈가 어, 제거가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low cut 헤르츠를 변경해가며 브이이피를 관찰한 결과입니다. 마이너한 부분이지만 이 high cut 헤르츠 간의 신호가 좀 안 겹치게 그림을 그렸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어쨌든 결과를 보시면 앞의 결과와 마찬가지로 high cut 헤르츠는 이십오, 오십, 백, 삼백 헤르츠이고 각각에서 low cut 헤르츠는 일, 이, 오, 십, 이십 헤르츠로 변경해가며 신호를 비교하였습니다. 해당 분석의 경우 어, 필터에 따라, 즉 이 밴드에 따라서 브이이피의 모양, 진폭, 지연시간 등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에 이를 조사하고자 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해당 결과는 앞선 브이이피가 가장 잘 보였던 후두엽 채널의 데이터를 사용하였으며, 조건은 역시 앞선 분석과 동일하게 오백십이 microsecond와 삼천 루멘의 세기로 진행하였고, 그 다음에 아이에스아이는 이 초의 조건에서 취득된 데이터라고 합니다. 저자들은 오 헤르츠의 이 low cut 헤르츠를 사용할 경우 브이이피의 신호 대잡음비가 향상되고 변동성이 감소한다고 언급하고 있으며, 오 헤르츠 이상으로 높일 경우 오히려 브이이피의 형상 및 진폭에 명확한 영향을 미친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결과는 정량 분석 결과인데 ANOVA를 통해 통계 비교를 수행하였으며 통계 표기를 따로 주지 않아서 제가 어, 따로 표기하지 않아서 어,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원의 진폭의 경우에는 이 high cut 헤르츠에 따라서 유의미한 차이가 없었으며 어, low cut 헤르츠에선 유의미한 차이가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즉, 이 high cut 헤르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네 개의 선이 어, 좀 거의 겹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low cut 헤르츠, 이 X축에 따라서는 좀 어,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가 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원의 amplitude 같은 경우에는 high cut 헤르츠와 low cut 헤르츠 모두에서 유의미한 차이가 발견되었고, 그다음 피원의 latency 같은 경우에도 이 high cut 헤르츠와 low cut 헤르츠 모두에서 유의미한 차이가 발견되었습니다. 반면 이 엔원의 latency에서는 모두 유의미하지 않은 유의미한 차이가 없음을 확인할, 확인하였습니다. D와 E 결과는 이 피원과 피원과 엔원의 진폭 차이 그리고 RMS 값이며 별도의 통계 분석은 안 한 것으로 파악되고 그냥 low cut 헤르츠가 증가할수록 이 일관되게 감소한다라는 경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 왼쪽 결과는 자극 반복에 따른 효과를 확인한 결과입니다. 저자들은 이 많은 수의 자극 반복은 VEP 신호, 브이이피의 신호대 잡음비를 향상시킬 수 있지만 측정 시간을 늘리는 단점이 있다고 언급하며 이를 조사, 이를 좀 최적화하기 위해 조사했다고 합니다. 결과를 보시면 이 high-pass filter가 일 헤르츠, 오 헤르츠, 십 헤르츠일 때 자극이 반복됨에 따라, 즉 이 trial이죠. 자극이 반복됨에 따라서 좀 신호가 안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 헤르츠의 high, high-pass filter에서 두드러지게 관찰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어, SNR 역시 이 자극이 반복됨에 따라 좀 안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자들은 일반적으로 오십 회의 반복만 진행하여도 신호가 안정적으로 측정되며 오십 개 이후로 반복시킬 경우 엔원의 진폭에만 약간의 변화가 있었다고 언급하며 오십 회가 이 허용 가능한 상한선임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가운데 결과는 이 빛의 세기에 따른 브이이피의 변화를 관찰한 논문입니다. 결과를 보시면 이 자극 강도가 셀수록, 즉 여기 보시면은 이 Y축이 자극 강도이고 아래로 갈수록 이 자극 강, 빛이 좀 밝은 빛이 주어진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극 강도가 셀수록 VEP 신호가 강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앞선 결과들과 유사하게 high-pass filter, 즉 이 low cut 헤르츠가 클수록 신호대 잡음비가 개선됨, 개선됨을 확인할 수 있으며 저자들은 어, 이의 구승인 이 오백십이 microsecond 조건에서 어, 좀 saturation 된다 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 이의 구승 정도가 좀 최적화된 신호이다 라고, 아, 최적화된 빛의 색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아이에스아이, 자극 간 간격, 즉 빛 간의 간격에 따른 차이를 비교한 결과입니다. 저자들은 이 아이에스아이가 짧을수록 측정 시간은 단축되지만 VEP 반응에 영향을 미치는 자극 특이적 적응 현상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더 느린 자극 속도로 해결할 수 있기에 적절한 자극 간 시간을 설정할 필요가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저자들은 일 헤르츠 미만의 속도, 즉 아이에스아이가 일 초 이상일 경우에는 브이이피에 미치는 영향이 최소화됨을 언급하고 있으며 아이에스아이가 이 일 초 미만일 경우에는 이 브이이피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이 여기서 십의 영승이 일 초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일 초보다 작을 경우에는 이 amplitude나 amplitude가 좀 어, variance가 큰 반면에 일 초가 넘어갈 경우에는 좀 saturation 되고 안정되는 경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 초에 아이에스아이만 선택하여도 실험 시간을 최소화하면서 안정적인 브이이피를 취득할 수 있다고 저자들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topography 결과입니다. 해당 결과에는 네 개의 re-referencing 방법에 따른 topography의 변화를 나타내며 왼쪽부터 어, co의 reference 채널, 그리고 CAR, bipolar referencing, 어, local average referencing 방법의 결과를 나타냅니다. Co 재참조 결과 어, 시각 피질에 가장 가까운 영역인 후두부에서 가장 강한 반응을 보이는 VEP 분포를 보였으며 이는 모든 쥐에게서 좀 일관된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참고로 C 결과의 경우에는 이 엔원 피크를 기준으로 상위 세 개, 즉 각 쥐별로 이 여러 개의 다 백오십 번의 trial인데 그 중에서 엔원 피크가 가장 큰 상위 세 개의 결과를 나타내며 엔원 크기가 가장 큰 결과는 가장 큰 사각형, 두 번째는 뭐 두 번째 사각형, 세 번째는 가장 작은 사각형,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였다고 합니다. 어, 추가로 이 세 가지 re-reference 방법을 비교했을 때 어느 참조 변화, 참조 방법도 이러한 공간 분포를 계산하지 못하였으며 bipolar의 경우에는 특히 이 전극 간 거리가 일정하지 않아서 좀 최적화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으며 또 채널 간의 뺄셈 순서에 따라서도 영향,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local average의 경우에는 어, 시각 피질의 예상 위치를 가장 잘 반영하는 그림 B를 보시면 어, 실제 시각 피질 부분에만 activation이 큰 결과를 보이며 공간 해상도가 가장 클 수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local average 방법은 이 채널 수가 더 증가할수록 보다 정확한 어, 결과를 리포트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자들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두 논문을 읽으면서 쥐에게서 invasive한 데이터가 아닌 이 scalp level에서 데이터를 취득하는 것이 흥미로웠고 특히 조그만한 쥐에게서 십구 채널, 뭐 삼십이 채널의 데이터를 취득하는 것이 흥미로워 저널 미팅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동물 모델이기에 좀 invasive한 데이터를 취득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뭐 amygdala, hippocampus와 같은 특정 뇌 영역에서만 뇌 영역에서의 데이터만 취득할 수 있게 공간 해상도가 좋지 못하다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뇌 전체를 커버할 수 있는 EEG 데이터를 취득할 수 있다면 물론 invasive한 데이터보다 국소 부위의 정보는 확인할 수 없지만 여러 알오아이의 정보를 취득하고 네트워크 분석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어, 사람에게서 진행하기 힘든 실험 패러다임, 예를 들어 이 촉각 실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뭐 고통이나 뜨거움과 같은 촉각을 좀 쥐에게서 어, 물론 동물학대가 아닌 범위 내에서 좀 진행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또한 쥐에게서 브이이피라는 간단한 실험으로 전극을 검증할 수 있다는 점을 확인하였으며 저도 현재 ETRI에서 개발한 전극을 사용하기에 이 해당 전극 검증에 브이이피를 적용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